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SCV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 확인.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작업 끝. 알겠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예, 대장님. SCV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 확인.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작업 끝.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그렇게 하죠. SCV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 확인. 명령을 내리시죠. 알겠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SCV 준비 완료.
Supply Depot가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그렇게 하죠. 알겠습니다. 작업 끝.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가자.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그렇게 하죠. 알겠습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명령만 내리십시오.
작전 준비 완료. SCV 준비 완료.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SCV 준비 완료. 그렇게 하죠. 알겠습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명령 확인. 그렇게 하죠. 예, 대장님. SCV 준비 완료. 명령 확인. 작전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그렇게 하죠. 명령 확인.
좋아, 다 덤벼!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그렇게 하죠.
뭐랄까요? 네, 갑니다. 알겠습니다.
SCV 준비 완료.
문제 없습니다. 호우, 그 정도쯤이야. 네, 갑니다. 알겠습니다. 문제 없습니다. 호우, 그 정도쯤이야. 알겠습니다. 네, 갑니다.
작업 끝.
알겠습니다.
작업 끝.
문제 없습니다.
작업 끝.
알겠습니다. 호우, 그 정도쯤이야. 네, 갑니다. 알겠습니다. 문제 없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말씀하시죠, 대장님. 뭐랄까요? 호우, 그 정도쯤이야. 문제 없습니다.
SCV 준비 완료.
호우, 그 정도쯤이야. 네, 갑니다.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좋아, 다 덤벼!
SCV 준비 완료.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레이스 출격 대기 중. 벡터 계산 완료. 좌표를 보내십시오. 대기 중. 벡터 계산 완료.
SCV 준비 완료. 명령 작업 끝.
말씀하십시오, 사령부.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계획 있으십니까?
작전 준비 완료.
말씀하십시오, 사령부. 좌표를 수신했습니다. 라저.
SCV 준비 완료.
좌표를 보내십시오.
부속 건물 완성.
라저. 대기 중. 좌표를 보내십시오.
좋아, 다 덤벼!
라저.
명령을 내리시죠.
대기 중.
SCV 준비 완료.
좌표를 보내십시오.
작업 끝.
말씀하십시오, 사령부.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좌표를 보내십시오.
대기 중. 좌표를 수신했습니다.
말씀하시죠, 대장님.
대기 중. 보고드립니다. 공격 대응으로 좌표를 수신했습니다. 과저.
뭐랄까요?
대기 중.
예, 대장님. 그렇게 하죠.
좌표를 보내십시오. 보고드립니다. 공격 대응으로
말씀하시죠, 대장님.
좌표를 보내십시오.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레이스
바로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출격 대기 중.
시행하겠는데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예, 대장님. 알겠습니다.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작업 끝.
연구 완료.
뭐랄까요? 호우, 그 정도쯤이야.